고백합시다. 시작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난 어릴 때 비행기 뜨는 거 보고 세계복음 생각했거든요. 하나님, 복음 때문에 내가 오대영 육대주를 다녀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 세워주십시오. 내가 십 대 때 우리 집에서 대구로 나왔잖아요. 십 대 때 홀로, 나만 홀로. 하나님이 모든 걸 인도하셨, 준비를 하시고 인도하셨어요. 내가 이게 이 동네 올 때에 친구 신학교 교수가 하는 얘기가, 정 목사, 그런 동네가 있는데 한번 가볼래? 선교사가 개척한 교회가 남동교회예요. 외국 선교사들이 그 개척한 교회인데 내려올 때 육십 명이 넘었어요. 내가 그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. 아, 빌립처럼 나를 부르시는구나. 아무도 안 가는데. 그래서 무조건 왔어요. 어, 우리 갈보리 교회는 처음에 비늘교회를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달성중앙교회로 시작해서 갈보리 교회에 왔는데, 처음 시작할 때에 어떤 그 집사님 가정이 와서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어, 땅도 사고 집도 짓고 해서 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청년들이 참 많았어요. 청년들이 한 백 명이 넘었는데 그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많이 성장을 했고, 어, 이제는 그들 때문에 세계를 다니면서 어, 복음 전달자로 내가 수고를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사용하셔서, 근데 신기한 것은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 사인 받고 시작하면은 그것이 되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달하기도 하고 그래서 살아왔는데, 이제 우리 갈보리 교회가 되고 나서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역사하셔서 오늘까지 왔는데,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이 예전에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성취하셔서 세운 교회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제는 제이 대 목사를 세울 수 있는 기회가 됐고, 그래서 그 세워서 지금까지 가슴 다녔던 렘넌트와 이삼칠과 세계복음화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된 거예요. 이 모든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에요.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말씀 따라 갔더니 이루어진 거예요. 미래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는 시대 살릴, 그 세계 살릴 부대가 세워지는 것이 소원이에요. 기도 제목은 하나밖에 없어. Remnant 살리는 거. Remnant 이삼칠 세계복음화. 내 생명 끝날까지 달려가야 되구나. 그런 답을 얻었어요. 사랑하는 갈보리교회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의 사랑으로, 여러분의 기도로 진짜 내가 복된 자구나. 난 평생의 은혜 속에 살았구나. 나 같은 무지랭이 같은 자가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하나님 은혜구나. 지금까지 내가 서 있다는 것도 하나님 은혜요. 갈수록 하나님의 은혜요. 나는 자격이 없어요. 나는 한 것 없다. 하나님 은혜다. 그게 결론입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갈보리 교회처럼 세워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영광을 돌립니다. 하나님은 때로는 내 앞에서 내 뒤에서 나를 놓치지 않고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. 한평생 사역하게 만드시고 응답 주신 하나님, 하나님과 함께 삶을 늘 누리며 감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은 성령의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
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.
모두 다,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